네, 안녕하십니까. 33과 천사 영상교리를 맡은 대한고등학교 비호천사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온천성당 보좌신부 요셉 천사입니다.
성지성당 보좌신부 아니체토 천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천사라고 각자 이렇게 천사 링 하나씩 달고 왔습니다. 혹시 신부님들은 각자 천사하면 떠오르는 사람들이 뭐 있을까요? 아니면 이미지나.
네, 날개 잃은 천사, 뭐 옛날 노래도 있죠. 예.
천사를 찾아 싸바 싸바.
찾아 싸바 싸바싸 너무 노땅길인가?
예, 예.
예, 아무튼 예.
그럼 뭐 천사 같은 사람 뭐 아이유 편집자님 좀 띄워주십시오.
나가. 예.
이런 천사하면은 이런 것들이 막 떠오르는데 여기 보면 링 이런 게 있습니다.
네,
이게 헤일로라고 합니다.
네.
그렇죠.
어떤 거죠 이게?
헤일로, 뭔가 후광 비슷한, 예, 우리가 성인들 이렇게 성화 같은 거 보면 뒤에 동그랗게 뭔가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절 같은 데 가서 이렇게 부처님 뒤에도 광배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동그랗게 있는 그런 것들, 뭔가 영적인 존재, 좀 성스러운 존재들한테 이렇게 달려있는 이런 모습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천사. 여러분은 천사 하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우리는 천사를 실제로 본 적은 없지만 때론 찾기도 하고 때론 되고 싶어 하기도 합니다. 천사는 정말 존재할까요? 가톨릭 교회는 천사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을까요? 사실 천사는 성경에 등장하는 존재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천사는 죄악이 창궐한 소돔을 멸망시킬 때 의로운 사람 롯을 구하고 아브라함이 외아들 이사악을 하느님께 제물로 바치려고 칼을 빼들었을 때 멈추게 하며 하느님의 백성을 인도하고 소명들을 알리고 예언자들을 돕는 존재로 나옵니다. 또 신약 성경에서는 세례자 요한의 탄생과 예수님의 탄생을 예고하였으며 예수님께서 탄생하셔서 하늘에 오르실 때까지 경배하고 시중들며 용기를 북돋아 드렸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제일 먼저 알린 것도 천사들이었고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그분의 심판을 도와드리게 될 이들도 천사들입니다.
나아가 교회도 천사들의 도움을 받습니다. 감옥에 갇힌 사도들을 풀어주고 제자들의 복음 선포 활동을 도와주며 용기를 북돋워줍니다. 또 교회는 장례 때 천사들이여 이 교우를 천상 낙원으로 데려가시어 하면서 천사들의 전구를 청합니다.
이정철 신부님께는 저기 수호천사 같은 분이 한 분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분이시지요?
네. 예, 바로 이분입니다.
어디서 많이 본 익숙한 분이시네요.
예, 예. 아주 순수한 존재로서 제가 모르는 것을 가르쳐주고 또 잘못된 길로 들어설 때 인도해주는 그런 아주 훌륭한 감사한 존재입니다.
훌륭하십니까?
예.
친절도 하신가요?
친절도는 0에 가깝습니다.
<laughs> 친절은 안 하신데 저도 왠지 알 것 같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많은 걸 도와주는 분, 이런 분들이 천사 같은 분 이렇게 하는데 어디 예.
그렇습니다. 지금도 함께하고 싶습니다.
그 앞에 세워놓고 합시다.
영정사진 같은데. <laughs>
예, 예.
세워놓고. 예.
예. 천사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 봤는데 어떤 일을 했는지 한번 정리 좀 해주시겠어요? 간단하게.
예. 아까 영상에서도 이미 보셨겠지만 롯을 구하기도 하고 어떤 아브라함 이사악을 제물로 바치려고 했을 때 또 막아줬던 그 순간에 막아줬던 존재이기도 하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다 잘 아시다시피 탄생 예고나 어떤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전할 때 어떤 그런 소식들을 전하는 존재이기도 하고 치유를 해주는 또 존재이기도 합니다.
딱 어떤 거다라고 정의하기 힘드네요.
그렇죠. 그래서 천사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이렇게 존재지만 영적인 어떤 실체의 존재이면서 뭔가 하나의 본성이라기보다는 천사 각자 가지고 있는 하나의 직무에 따라서 이 천사를 우리가 구분할 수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로 얘기하는 엔젤이라고 하는 영어도 말도 원래 앙겔로스라고 하는 그 말에서 왔죠. 그것이 바로 이렇게 하느님으로부터 파견된 자, 이렇게 메신저라는 것이죠. 결국 우리 하느님과 인간을 이어주기 위한 중간에 있는 하나의 다리 역할을 하는 그런 영적인 존재, 그리고 그 안에서 여러 가지 직무들을 수행하는 존재들이 바로 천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천사하면 아름답다 뭐 이런 걸 생각했는데 사실 보면 일꾼이랑 다름이 없네요.
그렇죠. 일꾼이죠.
그렇습니다.
뭐 주님의 일을, 하느님의 일을 하는 또, 예, 그런 존재라고 할 수 있겠죠.
유다인들은 천사를 이제 하느님의 분신으로 여겼다고 하는데 말 그대로 하느님의 일을 했으니 하느님의 분신으로 여겼을
그렇죠.
예.
법합니다. 그러면 다음 천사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한번 다시 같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천사는 어떤 존재일까요? 천사는 순수한 영적 피조물입니다. 사람은 영혼과 육신으로 이루어진 존재입니다. 육신을 지녔기 때문에 육안으로 볼 수 있고 나아가 죽음을 겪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천사는 하느님에 의해 창조된 피조물이긴 하지만 순수한 영적 존재이며 죽지 않습니다. 나아가 천사는 지성과 의지를 지닌 인격적 존재입니다. 따라서 우리와 인격적 교감을 나눌 수 있는 존재입니다. 또 천사는 보이는 모든 피조물보다 훨씬 더 완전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천사는 하느님의 사신, 전령 역할을 하는 존재입니다. 결국 인류 구원을 위한 하느님 계획에 봉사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가톨릭 교회 교리서는 천사들은 창조 때부터 구원 역사의 흐름을 따라 줄곧 이 구원을 멀리서 또는 가까이에서 알리고 이 구원 계획의 실현을 위하여 봉사하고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영상에 나오는 천사들 이렇게 보면서 어떤 천사들 또 이렇게 천사는 어떤 존재인지 또 김문규 신부님 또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천사 그림을 보면은 사람하고 참 닮게 그렸는데 설명 뭐 육적인 존재가 아니라 영적인 존재로 이렇게 표현을 했네요. 그래서 우리하고는 그래도 다른 존재. 더불어서 이런 노래 혹시 노래 아십니까? 이게 갓등중창단의 천사들보다 못하게 만드셨어도
네, 못하게 만드셨고.
그렇죠.
예, 오직 하느님의 영광만을 라는 곡인데 여기 보면은 천사들보다 못하게 만드셨어도 손수 만드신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영광과 존귀의 관을 씌워주셨나이다. 나의 주님. 이런 가사가 나옵니다. 이런 이야기도 생각이 납니다. 그것 때문에 천사가 이제 창조 때 사람을 만드신 하느님을 보고 인간을 질투했다고 이제 아마 이런 속설도 봤는데 천사는 결국 하느님의 일을 하는 존재들, 영적인 존재들 이렇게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대천사의 이름은 성경을 통해 잘 알려져 있습니다. 바로 미카엘, 가브리엘, 라파엘 천사입니다. 누가 하느님 같으랴 라는 뜻의 미카엘 천사는 악마와 싸우는 천상 군대의 대장이고 하느님의 사람, 영웅, 힘이란 뜻의 가브리엘 천사는 성모님께 예수님 탄생의 기쁜 소식을 전하러 파견되었듯이 하느님의 말씀과 소식을 전하는 전령이며 하느님께서 고쳐주셨다는 뜻인 라파엘 천사는 토빗의 눈을 고쳐주고 토비아의 길잡이가 되어준 것처럼 우리의 치유자, 길잡이의 천사입니다. 또 성경의 바탕을 둔 천사에 대한 믿음은 수호천사로 이어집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롯을 구하는 이야기를 비롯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는 천사에 대한 이야기와 주님의 천사가 그분을 경외하는 이들 둘레에 진을 치고 그들을 구출해 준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 작은 이들을 업신여기지 말라고 가르치시면서 하늘에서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늘 보고 있다 라고 말씀하신 것에 근거합니다.
사람은 일생 동안 생명의 시작부터 죽음에 이르기까지 천사들의 보호와 전구로 도움을 받습니다. 모든 신자의 곁에는 그들을 생명으로 인도하는 보호자이자 목자인 천사가 있습니다. 우리는 일생 동안 생명의 시작부터 죽음에 이르기까지 천사들의 보호와 전구로 도움을 받습니다. 우리는 어려운 일을 겪을 때나 어떤 도움이 필요할 때 천사들의 도움을 청하여 하느님께 기도를 올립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의 기도는 천상의 천사들과 이루는 친교 안에서 더욱 풍성해질 것입니다.
방금 영상에 이제 미카엘, 가브리엘 이런 대천사들 말고 전례문에 나오는 천사들도 또 있죠, 이름이.
예, 맞습니다. 감사송에서 늘 우리가 자주 읊는 천사와 대천사와 좌품, 주품 천사와 그리고 뭐 때로는 또 케루빔과 세라핌 나옵니다. 이게 뭐 품계를 의미하는 게 맞죠, 신부님?
예전에는 이렇게 천사들도 이렇게 교회에서 9품계로 해가지고 9등급을 이렇게 나눴다 하는 그런, 글들을 본 것 같습니다.
9등급입니까?
그래서 뭔가 하나의 단계가 있다는 건데 그 단계는 뭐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니고 어떻게든 이제 그 천사라는 존재가 이렇게 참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하느님께로 우리를 이끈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결국은 사실은, 우리도 사실 영적인 존재, 영혼을 가진 존재로서 우리 또한 이렇게 나중에 서로를 위한 천사가 되어주는 것이 사실 우리가 천사에 대한 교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전례력에 보면 항상 수호천사 기념일이라고 있죠. 문경 씨는 언제입니까?
10월 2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10월 2일 날 또 특별히 우리가 각자 모시고 있는 주보 성인 또 그리고 수호천사들을 이렇게 수호천사들을 위해서 이렇게 또 기도하는 날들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수호천사님과 함께 했는데 어떠신가요?
예, 이 모든 영광을 수호천사 신부님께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각자 서로에게 수호천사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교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